뭐? 아진 자동차를 원한 게 아니었네, 처음부터. 아진차 직원들 고용 승계가 목적이었어? <laughs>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? 나 당신 파트너 아니야? 아니, 나 처음부터 알았다면 나 시작하지도 않았어. 나 M&A 전문가야. 소위 언론이 말하는 기업 사냥꾼. 아니, 부실 기업을 사들이지 돈 되는 장사니까. 아진 자동차 yes. 고용 승계 no. 내가 고용 승계에 동의했었던 거는 아진차를 인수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기 때문이었어. 동포청년 당신이 바라는 기적이 아진차의 고용 승계라면 안 됐네. 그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. 한국인이 좋아하는 평생 직장, 그런 낭만적인 어리광을 세계 시장에선 받아주지 않을 거니까. 어? 우리 파트너십도 오늘부로 끝이고, 응? 아니, 반대편을 향해 달린 사람이랑 2인 삼각 경기를 할 수는 없잖아. 어? 둘 중 하나 아니야? 무릎이 깨지거나 머리가 깨지거나.